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 개수는 했죠. 자, 처음 걸 보게 되면 x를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2x-x 그럼 x가 되죠. 가 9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, 자, 두 번째 거에서 5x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5x, 그럼 마이너스 4x가 되고, 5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8 이하, 마이너스 4로 나누게 되면 x가 2 이상이 되죠. 수직선에 나타내면은 2 이상, 그 다음에 9보다 작다. 자, 공통범위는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2 이상 x가 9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물론 2, 3, 4, 5, 6, 7, 8 정수 x 개수 이렇게 해야 되지만은 한쪽에만 지금 등호가 붙었기 때문에 그 빼기만 하면 됩니다. 9 빼기 2는 7 이래서 7개 5번이 됩니다.